S팀의 대표 김소연이 KBS 예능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 출연하고 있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인기 있는 모델들의 소속사로 잘 알려진 S팀인데 대표의 모습이 공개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S팀 대표 김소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 김소연 대표 남편 나이, 결혼 학력, 프로필 등 다양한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소연 대표는 1972년생으로 올해 나이 48살이라고 합니다. 김소연 대표 프로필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소연 대표 학력으로는 고려대 미술교육과를 졸업하였으며 1997년부터 패션쇼 연출을 하기 시작해 이후 1999년 구찌 살롱쇼 기획 및 연출 이후 수많은 패션쇼의 기획과 연출을 한 공연 연출자에서 S팀 대표까지 맡게 되었다고 합니다. 김소연 대표는 현재 결혼 유무와 남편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알려진 정보가 없습니다. 작지 않은 나이에 결혼을 하였으리라 생각이 되는데 전혀 정보가 없어 나중에 김소연 대표 남편이나 결혼 관련 정보가 나오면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소연 대표는 패션쇼 기획 및 연출을 하다가 2003년 주 S팀을 설립하였고 글로벌 브랜드 한국 패션쇼를 기획 연출하다 2005년부터 S팀 소속 모델들을 해외로 진출시키기도 하였죠. 여기에는 모델로 이름을 알린 정윤주, 송경아, 한혜진, 이현희, 이혜정, 수조, 정호연의 다수가 속해 있으며 사실상 대한민국에 내놓으라 하는 모델들은 대부분 S팀에 소속되어 있다고 생각해도 무방합니다. 김소연이 대표로 있는 S팀은 얼마 전 MBC나 혼자 산다에서 모델 체육대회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S팀 멤버들이 총출동하기도 하였죠. 모델 대부분이 속하여 있는 소속사이며 그 회사의 대표인 김소연은 모델일 뿐만 아니라 모든 모델들의 꿈을 이루어주는 게 목표라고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모습으로 김소연 대표의 꿈을 이룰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오늘 S팀 김소연 대표 과거 나이, 학력, 결혼, 남편 등 다양한 정보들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이상 오늘의 정보였습니다.